내가 지난 레슨 영상에서 백스윙 때 오른쪽 팔꿈치가 높아야 드라이버가 슬라이스가 나지 않을 수 있다고 제가 얘기를 해줬어요.
어, 음, 음,
근데 사람들이 아니다, 내 주변에는 아무리 오른쪽 팔꿈치가 높아도 슬라이스를 치고 깎아치고 찍어치는 골퍼들이 수두룩 빽빽이다 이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단 말이에요.
음. 아,
몸은 왼쪽으로 회전해도 팔의 회전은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도는 거야.
반대네.
그렇지. 우리의 골프 스윙은 이래.
그렇대.
왼쪽으로 돌 때 이렇게 힘을 쓰면 힘을 쓰는 타이밍도 안 나오고 불편하다는 거지.
안 되지. 그렇지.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원리 안에서 스윙을 해야 하기 때문에 팔꿈치가 높아야 되는 거예요.
음. 아,
백스윙을 들었을 때 팔꿈치가 높으면 밑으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몸이 회전을 하면서 아까 몸을 왼쪽으로 돌 때 팔은 오른쪽으로 돌았잖아요.
음, 그렇지.
이런 동작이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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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환경이 조성이 된 거지, 높으면. 근데 만약에 백스윙을 들었을 때 팔꿈치가 이렇게 낮으면 더 이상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 안 되는 동작이 나오는 거야.
아, 그렇구나.
여기서 이렇게 높이 들었는데도 다운스윙 때 이렇게 내려오는 사람들이 있어.
음,
그 사람들은 뭐가 문제냐면 순서가 문제인 거야.
순서?
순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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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왼발을 딛고 회전을 하면 얘는 다운스윙 때 오른쪽으로 돌 수밖에 없어.
그러네.
백스윙에 올라가서 팔꿈치가 높은 상태에서 왼발을 딛지도 않고 회전을 먼저 한다거나 아니면 팔로 내린다거나, 쉽게 말해 급한 스윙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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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라가자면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는 스윙들은 아무리 팔꿈치를 높여도 다 깎아치게 돼요.
음, 음. 아, 그게 순서가 안 맞아서 그런 거야?
순서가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오른쪽 팔꿈치를 높여주고 순서만 지켜주면 돼.
음. 아, 그래.
왼발을 딛고 돌리면 알아서 팔은 오른쪽으로 우린 돈다.
음, 음, 음,
몸이 돌면서 팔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릴 필요가 없다.
음.
팔꿈치만 높여준다면.
아, 굳이 그걸 생각 안 해도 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그럼 우린 백스윙 때 오른쪽 팔꿈치 높이기, 다운스윙 때 순서에 맞춰서 다운스윙 하기.
음, 음,
그 두 가지만 기억을 하면
음.
드라이버로 그냥 자동적으로 슬라이스가 아닌 드로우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알겠죠?
어.